이제 숨길 수 없는 이 마음을 그 사람에게 전해야 할 것 같다. 100%의 성공률을 자랑하는 고백의 성지.
사장, 뭘 그렇게 골때리 생각하고 있어?
와, 깜짝 놀랐어요.
나 왜 부른 건데?
아, 떨려. 안나씨,
뭐야? 왜 그렇게 목소리가 떨려?
제 이야기의 주인공이 되어주실래요?
음.
어, 뭐야, 왜 웃어요?
아니, 웃기잖아. 여기까지 불러내서 고백하는 거야?
뭐가요?
응, 직접 와서 고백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아주 연애 안 해본 티를 내.
안나씨도 안 해봤으면서.
뭐, 나는 작품 속에서 이미 다 연애해봤다고.
손도 못 잡으면서. 어, 나 지금 말 실수한 것 같은데.
너도 알다시피 나는 스킨십이 좀 많이 어려워.
이유를 물어봐도 될까요?
상관없겠어?
네?
나랑 평생 다 할 수 없다 해도 상관없겠냐고.
그래도 안나씨 옆에 있고 싶어요.
응. 아, 이거 하트네.
행복하다. 누나가 내 여자라니. 용기 내서 고백하길 잘했어. 매일 손님으로만 보다가 여자친구가 되니 느낌이 색다르네.
음. 우리 뭐 시킬래?
누나가 좋아하는 칵테일?
음, 그래, 좋아.
고마워.
네?
먼저 고백해줘서.
에? 그게 고마워?
응. 요즘 너무 행복하단 말이야. 나 모태솔로였잖아. 한 번도 남자친구 만나본 적 없었는데, 요즘 너무 행복해.
나도 너무 행복해.
근데 미안해.
예?
이 나이 먹고 연애도 한 번도 못 해보고. 그래도 너가 나 많이 알려줘야 돼. 알았지?
네?
알잖아. 나 스킨십 어려워하는 거.
아, 저 그게 뭘 가르쳐줘야 되는 거야? 나도 모르는데.
역시 내가 사람 잘 봤다니까. 자기의 따뜻하고 배려 넘치는 그 점에 내가 반해버렸지.
근데 이제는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자기는 내 첫 남자친구니까. 자기랑 손이 닿을 때마다 느껴버려서.
아, 네. 네?
아, 내가 굉장히 예민한 편이거든. 그래서 이 스킨십을 할 염두가 안 났는데 나는 자기랑 닿을 때마다 너무 좋아.
아니, 그런 좋은 이유였다니.
나 너무 변태 같지?
아니, 오히려 좋은.
근데 나 자기랑 온전히 느끼고 사랑하고 싶어. 내가 부족해도 자기야, 최선을 다할게. 조금만 기다려줘.
어, 누나, 왜 안 들어와요?
어, 어, 어. 나 남자친구 집 처음 와봐. 좀 부끄럽네. 깨끗하다.
어, 누나 요즘 글 쓰는 건 좀 어때요?
어, 쉽지 않네. 글 쓰는 게 많이 어려워. 옛날에는 상도 많이 받았는데.
어, 누나.
나 좀 안아줄래?
예? 어, 괜찮겠어요? 아직 손까지만 잡아봤는데.
자기야, 나 더 세게 안아줘.
예?
나 방금 뭐 느꼈단 말이야.
네? 아니, 뭘 느껴요?
나 자기랑 막 스킨십하고 뽀뽀하는데 온몸에서 뜨거운 세포가 퍼지는데 떠오르지 않은 아이디어가 막 생각나고 너무 좋았어.
누나? 누나? 안나 누나는 스킨십을 한 이후로 글이 잘 써지고 일이 잘 풀려서 그렇게 좋아하던 술도 끊었다. 지금 기분이 어때?
떨려서 못 보겠어. 녹화해서 봐.